오늘 수상합니다. 점수를 못 얻을 것 같아 불길한 얘기만 듭니다. 자, 이번에 우리 보겠습니다. 우리 청팀 어린이! 좋아서 우리 백팀 어린이! 네, 좀, 좀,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 잘 들으세요. 이제 잘 들으세요. 학부모님들은 으뜸 명성이 오늘 청팀, 자, 구리명성 백팀입니다. 그래서 오늘 함께 모든 명성의 가족이 일 년에 한 번 딱 통합해서 모이는 시간이 딱 이 시간입니다. 그래서 한번 멋지게 오늘 경쟁을 한번 펼쳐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게요. 자, 줄을, 우리 구리명성, 우리 백팀 줄 세우셨습니까? 네. 좋았어, 백팀! 지금 학부모님, 학부모님들은 지금 사진 찍는 시간 아니에요. 한 번도 빠짐없이 어른들은 우리 학부모님들 에어팡팡을 부르시고 어린이들, 어린이들 저기, 아, 뒤에, 어린이들 뒤쪽에 가서 먼저 모이는 엄마 아빠에게 점수!